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당 뉴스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님의 조명이 밝혀지길 소망하며 열린 나의 사랑하는 책 프로젝트 성경의 마스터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일 신년 특별 세미나 성경의 마스터가 지난 일월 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샬롬홀에서 있었습니다. 평생 간직하고 싶은 나만의 성경책을 만드는 프로젝트 나의 사랑하는 책으로 진행된 이번 세미나는 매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실시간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함께 모이지는 못했지만 온라인을 통해 핵심 삼백 구절을 붙잡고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랜선 너머에 또 다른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졌습니다. 각 가정에서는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실시간 방송으로 세미나에 참여했는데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핵심 삼백 구절을 소리내어 읽어보고 나만의 성경책에 형광펜으로 색칠도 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배워갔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아쉬움은 있었지만 온 가족이 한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녀들이 성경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어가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면 어린 자녀들도 잘 참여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고요.
코로나로 인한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굳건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경의 마스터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실시간 영상을 보면서 전화와 댓글 등으로 퀴즈를 풀어보는 온라인 방콕 퀴즈쇼가 지난 십칠 일 저녁 일곱 시 샬롬홀에서 있었습니다.
아, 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laughs> 두 번째 문제, 존귀한 존재이죠.
성경의 마스터 후속 프로그램 중에 하나로 마련된 이번 퀴즈쇼에는 실시간 댓글창을 통해 많은 성도들이 참여했는데요.
제가 자전거 네, 어느 교구 누구신가요?
다양한 방법으로 출제된 문제에 정답을 맞히는 성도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형상입니다.
한편 줌으로 함께하는 성경을 읽읍시다. 신약성경 일독 프로젝트가 지난 이십일 일 목요일에 시작됐습니다. 교구 담당 목사의 성경 해설과 이야기들을 통한 참석자들과의 소통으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사순절까지 이어지는 하루 한 장 잠언 읽기와 성경의 마스터 핵심 구절을 직접 필사 노트에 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경 필사까지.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하나님을 향한 성도들의 믿음의 열정은 뜨겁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주일 오후 세 시에 새롭게 마련된 스페이스 엘림에서 이전 감사 예배가 있었습니다. 김창경 장로의 인도와 러시아 예배 담당 교역자인 김나타샤 목사의 통역으로 진행된 이날 예배에서 담임 목사님은 안디옥 교회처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요.
사울과 바나바의 만남처럼 엘림교회를 통해 날마다 귀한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하셨고, 안디옥 교회가 이방 선교의 중심 역할을 감당한 것처럼 엘림교회가 그 중심에 놓일 것을 또한 권면하셨습니다. 러시아어 예배 인원이 증가함에 따라 마련된 새로운 예배 장소가 더욱더 부흥되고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우리의 생각보다 더 많은 것들을 계획하시고 이뤄내시는 하나님이 우리들 삶의 진정한 마스터이심이 더욱 감사한 일월입니다. 올 한 해도 주님의 손잡고 든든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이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상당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